신단수 한의원에서는 양생법을 특히 중요시 여긴다고 들었습니다. 두통에 좋은 양생법이나 운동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모든 질환이 그렇듯이 약이나 병원 치료보다는 우선 스스로 생활을 되돌아보아 흐트러진 몸과 마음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섭생법을 중요시 여기는데 두통에는 가장 간단하게 머리를 수시로 쓰다듬어 주거나 빗어주고 두드려주기만 하여도 시원해지고 맑아집니다. 이렇듯 간단한 방법을 수시로 사용하고 양생법으로서는 제일 먼저는 위로 상기되어 있는 화기를 내려주기 위하여 몸을 움직여 주어야 하는데요. 특히 머리에서 가장 먼 쪽인 발을 움직여줍니다. 이것을 발끝 부딪히기라고 합니다. 다음은 목의 긴장과 경직을 풀어주기 위하여 도리도리 머리를 흔들어주는 뇌파진동이라는 것을 하여줍니다. 복부의 원활한 혈액순환을 위해서는 단전을 두드리거나 복부 운동을 해주는 그러한 운동법을 하게 됩니다. 기타 운동법으로는 장생보법, 머리와 전신 두드리기, 호흡과 명상 등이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양생법은 두통의 치유를 도와주며 재발을 막아주는데요. 기본 건강관리법으로 아주 좋아 생활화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네, 신단수 한의원에서는 인간 본연의 치유 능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시는데요. 마지막으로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구는 온난화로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지만 사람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몸을 가졌는데요. 그 이유는 인체는 소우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면역력을 키우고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해야 하는데요. 이 방법은 자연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인간은 자연 속에 태어나서 자연을 구성하며 살다가 결국은 자연으로 돌아가는 대자연의 일부라 할 수 있어요. 저는 건강의 조건을 쾌식, 쾌면, 쾌변과 면역력 회복이 그 지표라 생각합니다. 어떠한 질병이 있더라도 쾌식, 쾌면, 쾌변과 면역력 회복이 관리되어진다면 치유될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 면역력은 앞으로 21세기를 살아나가는 모든 지구상의 인간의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개인의 면역력의 차이가 건강을 좌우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몸과 마음의 상태를 알아야 하며 사랑해야 하는데요. 지구상의 단 하나뿐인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할 줄 아는 마음이 나아가 가족, 이웃, 사회를 사랑하고 아낄 줄 알게 되는 기본인 것입니다.